안녕하십니까? <laughs> 저희 팀 이름은 Data Microscope라고 지었고요. 빅데이터 분석 과정에 맞춰가지고 데이터를 현미경으로 들여다보겠다는 마인드로 이런 팀명을 짓게 되었습니다. 목차는 프로젝트 개요, 프로젝트 팀 구성 및 역할, 프로젝트 수행 절차 방법, 프로젝트 수행 결과, 자체평가 의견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된 목적이 더 많은 룬과 스킬 아이템 build를 제공해주고 또 내 챔피언에 맞는 좋은 champ를 찾기 위해서 듀오 시너지 페이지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MBTI 설문식으로 내 성격에 맞는 챔피언을 추천을 해서 설문 결과에 따라서 내가 어떤 성향의 챔피언과 잘 맞는지에 대한 페이지를 하나 만들었고, 프로 경기 씬에서 나오는 ban pick 시뮬레이션을 저희가 구현을 해가지고 그 중에서 3명의 챔피언이 된다면 최고의 팀 조합을 추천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만들었습니다. 개발 환경 및 라이브러리는 뭐 Python, Pandas, 뭐 sklearn, Jupyter, Spring, Tomcat, jQuery 등등 이런 여러 가지 라이브러리 및 개발 환경을 썼고요. 저희 프로젝트 패키지는 컨트롤러 2개, DAO 4개, DTO 18개, 서비스 4개, JSP 11개, 데이터는 한 70만 건 정도 쌓았습니다. DB 설계에 있어가지고 저희는 처음 설계할 때 목적이 어땠냐면 라이엇 API에서 데이터를 요청을 하고 받아오는 과정에 있어가지고 좀 데이터가 넘어오는 속도가 느려져가지고 아예 DB에다가 다 저장을 해보자라고 해서 이렇게 테이블들을 다 분리를 해서 저장을 해놨고요. 정보를. Match info 테이블이 저희가 실제로 게임했던 기록에서 받아온 데이터들을 쭉 받아오고 그 다음 champion info로 넘어가가지고 각 챔피언에 대한 데이터들을 상세하게 분석한 내용으로 들어가고 그 중에서 스킬 build, 아이템 build, 룬 build, 보조 파편 능력치, 뭐 spell, 카운터, mastery 정보 등을 받아왔습니다. Lane set이나 팀 training set은 그 최적의 champ를 찾기 위해 가지고 머신러닝을 돌리기 위한 기본 데이터를 쌓기 위해서 이렇게 테이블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저희 팀의 기대 효과로는 뭐 다 여타 다른 롤 사이트들이 많이 있지만 저희들이 특히 할 수 있는 게 나만에게 맞는 챔피언 찾기 등과 ban pick 시뮬레이션으로서 뭐 격전이나 토너먼트 드래프트를 하는 유저가 증가함에 따라서 저희도 이런 페이지를 만들면은 많은 많은 수요가 증가할 것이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프로젝트 팀 구성 및 역할은 박편우는 팀장으로 총괄 업무, 뭐 기초 환경 구축, 페이지 작업, DB 설계 등을 했고요. 저는 발표자인 정현욱이고 <laughs> 페이지 작업 및 DB 설계, 기초 환경 구축, 이원빈은 데이터 수집 및 DB 설계, 머신러닝 설계, 그리고 페이지 작업, 권태환님은 페이지 작업, DB 설계, 재진님은 CSS 작업을 담당했습니다. 아이템 선정과 기획안 작성을 하고 스토리보드와 DB 설계에 대한 회의를 좀 일주일 정도 했었고요. 부가 기능 구현 및 뭐 클라이언트 서비스 페이지 등은 실제로 구현하는 기간이 좀 더 길었던 것 같습니다. 테스트와 디버깅까지 완료가 된 상황입니다. DB 오라클 연결은 그냥 admin과 패스워드를 오라클 클라우드에 보내서 했었었는데 저희는 속도가 너무 느리다고 판단을 해서 local로 돌려서 했었고요. 데이터 수집은 뭐 기존 라이엇 API에서 제공하는 PUID, match ID, match timelines를 쪼개서 받는 식으로 구성을 했었습니다. 챔피언에 대한 기본 정보를 저희는 직접 DB에 저장하기 위해 가지고 챔피언 목록을 받아와가지고 JSON 요청 request를 받아서 풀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 spells 위에 이게 제이스의 Q skill인데 여기 안에 description과 라이엇에서 사용하는 직접적인 EL 언어라고 되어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직접적인 스크립트들, 뭐 중괄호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이걸 정규화 과정을 거쳐서 정규화 과정을 거친 데이터 값들을 데이터 프레임 안에 집어넣고 뭐 여러 가지 정보들을, 스킬 정보들을 가져온 다음에 이런 식으로 데이터 프레임으로 만들어서 DB에 집어넣습니다. 이건 아트록스에 대한 챔피언 데이터부터 161가지 챔피언이 전부 다 들어가 있는 데이터 프레임이고요. 그거를 실제로 집어넣었을 때는 다른 데이터들도 마찬가지로 룬이나 스킬, 뭐 mastery, spell 그런 것들의 데이터들도 다 DB에 insert를 하였습니다.
매치 데이터에 대한 부분은 가져오는 데이터들이 한 43개 정도 됐었고요. 뭐 그 중에서 저희가 필요로 하는 뭐 라인 win rate 뭐를 구하기 위한 라인 경험치, 뭐 골드, 그다음 CS 획득량 정도를 중요하게 판단해서 가져왔고 DB에 이렇게 insert를 해줬습니다. 머신러닝 부분은 원빈 씨가 담당을 했기 때문에 원빈 씨가 나와서 설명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머신러닝 발표를 맡은 이원빈이라고 합니다. 머신러닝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DM에서는 챔피언 효율에 따라 매겨지는 등급인 챔피언 tier 예측과 ban pick 시뮬레이션 기능 중 아군이 pick한 3개의 챔피언을 기준으로 머신러닝을 활용했습니다. 첫 번째로 챔피언 tier 예측 결과에서 챔피언별 통계 데이터 중 라인 승률, ban pick, 딜량, 총 골드, 라인전 획득 골드 데이터를 기준으로 지도학습을 하였습니다. 트레이닝 타겟 데이터는 OPGG 사이트와 현재 트렌드 기준으로 tier를 책정하였으며 머신러닝에 활용되는 데이터들은 매 매치 시마다 데이터를 꾸준히 수집해 tier 예측 정확도를 높이는 것으로 목표로 하였습니다. 머신러닝에서 분류 알고리즘인 KNN과 SVM 머신러닝을 사용했습니다. KNN 방식은 속성이 기존 데이터와 유사한 이웃 데이터들을 설명하고 비교 데이터가 이웃을 찾을 때 그 이웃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목표값을 분류하는 방식입니다. SVM 방식은 기존 데이터가 벡터 공간을 만들고 비교 데이터가 어떤 공간에 위치하는지에 따라 분류되는 방식입니다. 현재는 이러한 머신러닝을 실행했을 때 정확도가 0.49가 나옵니다. 이는 데이터 표본이 적거나 KNN의 경우 이웃 데이터 값의 조정에 실패한 것으로 보입니다. 처음 챔피언 정보 데이터를 가공했을 때는 챔피언 tier를 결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임의의 값인 마이너스 1을 부여하고 머신러닝을 실행하면 예상 챔피언 tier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볼 수 없는 데이터들은 pick률을 통해 분류하여 챔피언 tier가 결정. 네, 머신러닝을 위한 데이터 가공 부분에서 다시 하겠습니다. 이 데이터를 가공해서 각 라인의 승률과 라인 세트에서 가져온 듀오 시너지에 대한 승률 데이터, 팀 조합 승률을 가공하여 만든 트레이닝 데이터가 화면 밑에 보이는 사진입니다. 나머지 머신러닝 실행 과정은 챔피언 tier 예측과 동일합니다.
표본수가 적기 때문에 승률이 100%, 50%, 0% 3개밖에 없습니다. 정확도 또한 0.46으로 높지 않은 편입니다. 추후에 데이터가 쌓여감에 따라 표본의 수가 많아지고 이 또한 개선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머신러닝 실행의 예시입니다. ban pick 시뮬레이션에서 위 그림과 같은 형식으로 받아옵니다. 여기에 0값으로 되어 있는 라인들이 채워야 할 라인이며 더 이상 pick할 수 없는 챔피언 아이디들은 제외하여 경우의 수를 구합니다. 이러한 경우의 수를 머신러닝에 사용할 수 있게 가공한 형태가 아래의 그림입니다. 머신러닝을 통해 값을 구하면 상위 승률 3개의 조합을 다시 ban pick 시뮬레이션을 로 respawn하여 보냅니다. 네, 이상으로 머신러닝 발표 마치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십니까. 현재 DB에서 나머지 테이블들에 대한 설계를 담당한 박현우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그 화면에 보이는 함수들의 경우는 파이썬으로 해서 이용했던 함수들인데요. 보시면은 mastery와 카운터, skill tree 등 현재 저희들이 모아둔 raw 데이터에 있는 각 챔피언들의, 즉 유저들이 선택했던 mastery, 그 유저들이 상대했을 때 가장 어려웠던 적들, 또 유저들이 가장 애용했던 해당 챔피언의 스킬 순서 등을 저희들이 함수를 직접 만들어서 그 데이터 값들을 함수에 집어넣는 과정을 담당했습니다. 보시면은 뭐 insert들이 존재하지만 대부분 raw 데이터 쪽에서 직접적으로 끌고 오기 위해서 편성했던 경우가 많았고요. 가장 중요했던 목표는 실질적인 유저들의 데이터 속에서 그 유저 선택했던 각종 데이터들을 끌고 오는 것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저희가 시연하기 전에 나머지 기능들을 마저 설명하고 시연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현재 저희가 보이는 페이지가 저희들 현재 직접 설계한 메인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챔피언 정보를 클릭했다 가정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챔피언 정보를 클릭하게 되면은 해당 각 라인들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그 옆에는 각종 챔피언들이 모두 나오게 됩니다. 이때 챔피언 리스트에 있는 챔피언을 클릭하거나 혹은 해당 라인에 있는 챔피언을 선택했을 경우 해당 챔피언에 대한 정보와 tier, 라인 승률 등등에 대한 정보를 갖고 있는 새로운 페이지가 호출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저기서 현재 저희가 top으로 선택해둔 원딜로 선택해둔 상태인데 그 현재 스웨인 옆에 있는 tier 1, 직스 옆에 있는 tier 1 이런 숫자들의 경우는 그 처음에 설명했던 듯이 그 machine learning 이용한 그 tier를 저희가 임의적으로 부여를 해서 표현을 해둔 상태입니다. 현재 챔피언 선택해서 화면 이동하게 된다면은 화면을 이동하게 그 전에 먼저 두 번째 기능이 듀오 시너지 얘기를 먼저 하겠습니다. 듀오 시너지의 경우는 그 현재 top 정글, mid 정글, 원딜 서포트 세 가지의 케이스가 그 나눠져 있고요. 그 옆에 보시면은 이쪽 애쉬라고 현재 선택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 기능이 뭐냐면은 현재 애쉬라고 선택되어 있는 부분에는 그 현재 전체 챔피언을 선택할 수가 있게 구성이 되어 있고, 만약에 그 161명의 챔피언 중 애쉬를 선택했을 경우 해당 애쉬와 어울렸던 원딜 혹은 해당 애쉬와 어울렸던 서포트들이 해당 리스트가 쭉 나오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애쉬를 선택하지 않고 top 정글, mid 정글, 원딜 서폿에 대한 탭을 누르게 된다면은 해당 탭에 해당하는 챔피언들에 대한 그 순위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듀오 혹은 <clears throat> 처음에 있던 그 챔피언 정보에서 한 명의 챔피언 선택했을 경우 해당 챔피언에 대한 모든 정보들이 튀어나오게 되는데 해당 페이지는 저희가 직접 시연할 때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는 나에게 맞는 챔피언이라 해서 MBTI와 약간 유사한 성격을 띠고 있는 페이지를 제작하도록 했습니다. 현재 옆에 보시면은 생각보다 많은 질문들이 있는데 해당 질문을 골랐을 경우 라이엇이 공식으로 쪼개놓은 역할군들로 저희가 선택을 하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해당 질문이 끝나게 되면은 라이엇이 쪼개놓은 그 6개의 클래스가 있는데 그쪽에서 한 역할군을 그 뽑아서 그대로 그 새로운 페이지로 넘겨주는데 그 값을 받은 페이지는 해당 챔피언 클래스에서도 특히 난이도가 낮은 위주의 챔피언 3명을 뽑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해당 챔피언 선택했을 경우도 마찬가지로 아까 보여줬던 챔피언 상세 정보 페이지로 넘어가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ban pick tool 기능입니다. Ban pick tool 기능의 경우는 실제로 하는 그 드래프트 기능을 유사하게 구현해 둔 상태입니다. 이게 현재 완성되어 있는 화면인데 일단 먼저 그 게임과 마찬가지로 드래프트 룰을 지켜서 서로 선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아래 보시면은 챔피언을 금지했던 그 금지되어 현재 금지된 챔피언들의 초상화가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챔피언 리스트는 가운데 있는데 이 챔피언 리스트는 밴되어 있는 챔피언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선택한 챔피언은 이렇게 이미지가 나타나도록 구성되어 있고요. 이때 저희가 현재 3명의 챔피언이 선택되어 있는데 나머지 2명에 대한 챔피언을 뭘 골라야 될지 고민이 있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저희는 머신러닝을 이용해서 5명의 조합을 구성해서 가장 승률이 좋은 챔피언들을 출력할 수 있게 구성을 했는데요. 먼저 이러한 거를 제가 설명하기 좀 힘들 것 같고 지금 바로 시연 영상으로 한번 진행해 보자 합니다. 먼저 <clears throat> 방금 전에 만약에 챔피언 하나를 선택했다 가정했을 때 해당 챔피언 라인을 선택해주고 해당 라인들에 대한, 즉 3명의 챔피언에 대한 라인 선택이 끝나게 됐을 때 정선 버튼 누르게 되면은 해당 챔피언 그 3칸을 제외한 나머지 2칸에 대한 챔피언에게 자동으로 뽑게 구성해놨습니다. 아까 같은 경우는 top 정글 미드를 골랐다는 가정하에 진행하게 되면은 원딜과 서폿이 남고, 그리고 원딜과 서폿 중에서도 어느 조합이 가장 좋은가라는 거를 순위대로 현재 나타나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일단은 간략한 기능 설명이 끝났고 일단 시연으로 한번 넘어가 보고자 합니다. 네, 그러면 이번엔 시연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인 페이지에서 검색 기능이 있는데 검색 기능에 챔피언 이름 검색할 경우 해당 챔피언의 이름이 뜨고 서치를 누르면 해당 챔피언의 이미지가 나오게 됩니다. 현재 정보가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현재 아이템, 룬 등등 해서 현재 저희가 뽑아놨던 DB 기준으로 출력해놨습니다. 만약에 카운터 챔피언 클릭했을 경우 해당 챔피언의 정보가 뜨게 해놨고요. 일단 먼저 다시 원래 다시 메인 페이지 넘어가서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챔피언 정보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챔피언 정보를 누르게 되면은 현재 옆에 챔피언 그 리스트가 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옆에 보시면 top, 정글, 미드, 원딜, 서포트 되어 있는데 먼저 top을 누르게 되면은 해당 top에서 티어 순서대로 챔피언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한 명의 챔피언을 클릭했을 경우 해당 챔피언의 정보가 출력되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단에는 메뉴바를 집어넣어놔서 그 해당 메뉴바로 바로 이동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럼 이대로 듀오 시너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듀오 시너지로 넘어갔을 경우 전체 칸과 top mid 정글에는 탭이 있는데 먼저 top 정글 탭 먼저 눌러보겠습니다. Top 정글 탭을 눌렀을 경우 현재 top 정글에서 가장 승률 좋은 두 명의 챔피언이 현재 등장하고 있고요. 만약에 전체에서 챔피언 한 명을 보게 되면은 해당 챔피언의 정보가 뜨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현재 아트록스와 리신에 대한 이름을 클릭하면은 챔피언 정보 페이지에 넘어가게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나에게 맞는 챔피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나에게 맞는 챔피언을 클릭했을 경우 설문지가 나오게 되는데 해당 설문지의 답변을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은 저는 현재 파이터가 어울리는 사람이라 등장을 했고 해당 파이터 중에서도 난이도 가장 쉬운 순서대로 3명을 뽑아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가장 마음에 드는 챔피언 한 명을 클릭해서 보게 되면은 자주 봤던 이 챔피언 상세 정보 페이지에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보여줄 것은 ban pick tool이 되겠습니다. Ban pick tool을 누르게 되면 먼저 이렇게 시간초가 흐르는 ban pick 페이지가 뜨게 됩니다. 먼저 밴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밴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각 팀은 서로 픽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재 서로 3명에 대한 픽이 끝났고 잠시 시간을 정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시정지 버튼 눌러서 시간은 현재 정지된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나머지 현재 서로 2개 픽이 남았는데 현재 상황에서 저희가 나머지 두 픽을 뭘 고르면 좋을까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아트록스를 누르고 라인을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리신과 이렐리아도 진행하겠습니다. 해당 라인을 모두 지정해 준 다음에 전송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저희가 미리 해놨던 머신러닝을 통해서 가장 어울리는 챔피언 나머지 2명을 뽑아올 겁니다. 네, 지금 저희가 이게 들어가는 게 조금 느려서 잠깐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현재 결과가 나왔습니다. 현재 저희가 선택이 되지 않은 라인은 bottom과 util에서 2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bottom과 그 서포터를 어느 챔피언을 고르면 좋을지에 대한 조합이 뜨게 됐는데 이 조합의 기준은 5명이 모두 모였다는 가정하에 승률 기준으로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11화 소라카, 11화 라칸, 아니면 11화 블리츠크랭크가 현재 가장 우세한 픽이 될 거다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그 이상으로 ban pick tree 기능이 끝나면서 저희가 현재 구현해 놓은 기능들에 대한 설명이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아쉬웠던 그 기능을 구현하면서 원래 하려고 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원래는 정글 가이드라인을 구현할 예정이었는데 이 가이드라인은 상위권 유저의 정글 동선을 분석해서 아, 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2번.
예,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원래는 정글 가이드라인을 해서 기능을 하나 더 구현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해당 기능은 상위권 유저의 정글 동선을 저희가 모두 가져다가 그 동선을 분석한 다음 해당 챔피언에 맞는 동선을 자동으로 보여준다라는 예정이었는데 현재 API로는 그 두 가지 중립 몬스터의 기록만 나온 상태입니다. 현재 드래곤과 바론을 제외한 모든 정글몹이 일반 CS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해당 데이터를 가져오는데 어려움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저희가 원하는 바로 즉각적인 대응이 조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기능이 좀 아쉽게 빠지게 되었고요. 그 대신 저희가 ban pick tool과 같은 기능을 좀 더 투자를 하게 됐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자체 평가 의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느낀 거는 이번 프로젝트에서 좀 아쉬웠던 게 있었습니다. 바로 DB 설계를 이번에 처음 했던 것도 있었겠지만 그 DB라는 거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부족했기 때문에 제가 미래 변수를 고려하지 않은 좀 1차원적인 형태의 DB 설계에 들어갔습니다. 이 때문에 그 실제로 코딩 작업하면서 여러 문제가 발생했고 그 문제를 즉각적으로 해결하지 못하자 그 DB와 코딩 모두 조금 처음과는 좀 다르게 그 계획이 흘러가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은 안정적이지 못한 형태가 돼버렸는데, 이 때문에 제가 느낀 점은 백엔드를 하는 것이나 DB 설계를 하는 거나 결국 모두 튼튼한 기초가 있어야만 올바른 결과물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를 깨달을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또한도 설계 단계에 많은 시간을 쏟아부었지만 프로젝트를 진행함에 있어서 계속해서 구조가 변경됨에 있어서 스프링 구조와 DB 구조가 맞지 않아서 발생하는 시간들이 좀 많이 있어서 너무 아쉬웠고, 원래 계획한 정글 동선 부분이 정말 하고 싶었던 부분이었는데 데이터가 없어서 못해서 아쉽게 됐고, 그래도 그동안 프로젝트를 진행함에 있어서 시행착오가 좋은 개발자가 되는 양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팀원 이원빈입니다. 일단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약간 그러지 못해서 아쉽고 특히 데이터를 수집하고 가공하는 과정에서 좀 더 쉽고 깔끔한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아직은 실력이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프로젝트를 하면서 정말 많은 것을 배웠고 나를 계속 되돌아볼 수 있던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팀원 권태현입니다. 부족한 점을 프로젝트를 하면서 부족한 점에 대해서 많이 느꼈고요. 그리고 팀원들과 의견 조율을 하면서 함에 따라 좋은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다음에는 더 잘하겠습니다.
팀원 신재진입니다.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다양한 <clears throat> 코딩들을 배워보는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으며 그것도 제 실력도 많이 부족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코딩 외에도 팀원들과의 그런 협업을 통한 것들도 많이 배워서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상으로 자체 평가 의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봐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